자, 오늘부터는 이제 민사법을 볼 겁니다. 오늘부터 이제 실전 과정이라서 오늘은 이제 삼백이십육 페이지에 있는 민사법을 볼 거고, 일단 요 그 사 주가 어떻게 진행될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나랑 해야 될 일이 있어서 이게 사 주차 수업이고, 어, 주당 이제 이 회인데, 자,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이렇게 쭉 보면 일단 일 주차하고 이 주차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 주, 사 주 이렇게 진행할 건데, 일 주차 때는 민사 관련된 문제를 좀 볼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해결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프린트가 좀 나갔을 텐데, 그 프린트 자료는 기출문제 변형한 거예요. 기출문제 변형한 거고, 오늘 거기에는 여섯 문제를 이따 토론하면서 좀 해결을 해야 되고, 그 전에 이제 민사법 영역에서 좀 공부해야 될 부분들, 그거를 한 시간 정도 이제 볼 거예요. 한 시간 정도 이제 간단하게 볼 거고, 길게는 한 시간이고 짧게는 한 사오십 분? 그렇게 해서 요 영역을 이제 두 강 정도 되겠지? 그러니까 오십 분짜리 두 강 정도를 만들고, 요건 이제 다 해결해야 집에 가는 거예요. 거기 보시면 알겠지만 답이 없지? 문제만 있지? 답이 있을 리가 있나? 답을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데. 그리고 그 학교들을 가지고 뭐 할 거냐면 그 문제를 보면서 이게 어느 학교에서 출제가 될 만한 유형인지를 좀 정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십이 문항을 할 거고, 이 주차 때도 이제 형사법을 할 거예요. 형사법을 할 거고, 요때는 한 열세 문항 정도 될 겁니다. 그리고 형사법 강의도 한 두 강 정도 해서 오십 분씩 이렇게 할 거고, 그리고 요거 합치면 이십오 개잖아요. 그리고 이 주가 끝나요. 이 주가 끝나고 그 다음에 삼, 사 주차 때는 뭐 할 거냐면 여러분 진짜 좋아하는 딜레마, 나만 좋아하는 뭐 윤리학, 그 다음에 사회경제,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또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십 분씩 네 번 수업을 하고, 요때는 합치면 이십오 문항을 또 해결을 해야 됩니다. 이 이십오 문항은 교재에 있어요. 교재 뒤에 있는 작년도 기출문제. 그래서, 어, 그래서 다 합치면 오십 문항 정도를 이 팔 주, 아니, 팔 회 동안 해결해야 돼. 그래서 이게 이제 여러분하고 해야 될, 어떻게 보면 파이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실전 단계니까 요 두 개를 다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총 합치면 오십 문항인데, <coughs> 얘는 해설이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 책에 보면 그거 어딨냐면 저 뒤에 있어요. 오백육십사 페이지부터 있거든? 오백육십사 페이지부터 있어요. 일단 책을 같이 좀 보시지요. 같이 좀 보세요.
그 오백육십사 페이지 이하에 보면은 그 기출문제 쭉 나와 있잖아. 그래서 그게 이제 삼 주차 때 할 거야. 삼 주차 때. 그 다음에 저 뒤에 보면 또 있어. 육백십사 페이지 보면 또 있어요. 근데 여기 있는 기출문제는 참 특이한 게 우리가 기본 때 다뤘던 내용도 되게 많고, 그렇기 때문에 저기 있는 문제들은 좀 변형을 해서 조금 더 질문할 겁니다. 해설은 좀 간단하게 돼 있고, 얘는 해설이 없어요. 얘는 해설이 없고 여러분이 이제 직접 나랑 같이 만들어야 되고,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어, 기출문제는 거의 다 보는 게 되겠지. 그래서 그 정도 보고 가셔야지. 그렇게 하면 될 거고, 요거 끝나면은 이제 그 파이널 과정 들어가면 그때는 일 대일로 이제 시험을 보게 될 겁니다. 그 파이널 과정을 미리 좀 얘기를 하면 한 회차당 보통 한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 문제를 줄 거고, 그 중에 여러분이 두 개를 골라서 아마 발표를 하셔야 될 거예요. 자기 이제 쓰는 학교 스타일에 맞춘 문제를 발표를 하셔야 될 거고, 좀 여러 개를 만들 생각이라서 한 회차당 한 최소 네 개에서 여섯 개? 그래서 그거를 이제 본인이 선택하시면 돼. 선택해서 준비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그거 이제 좀 지나서 할 일이고, 그리고 추석 연휴 때 수업 없어요. 뭐 나오시는 건 자유인데 아무튼 나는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뭐 여러분이 십사, 십오는 수업이 없어. 십사, 십오일 날은 수업이 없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삼 주 수업하고 한 주 쉬고 이제 또 한 주 수업하는 겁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교재를 좀 봅시다. 오늘 간단하게 민사법을 좀 보셔야 되는데, 민사법이 시험에 나오면 난이도가 좀 있긴 한데, 대신에 이거를 이제 뭘 하셔야 되냐면 어떤 것들이 시험에 나올지를 좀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문제도 정리를 하고, 실전 때는 제가 얘기할 시간은 많진 않아요. 그래서 딱 한 사오십 분만 제가 얘기할 거고 이제 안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발표를 하셔야 되니까. 자, 삼백이십육 페이지 보시면 근대민법하고 현대민법 기본 원리 뭐 이렇게 나와 있고, 근데 이게 어려운 내용들은 아닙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들이고, 다만 이제 그 두 번째 문단을 잠깐 보시면 사적 자치 원칙이라 나와 있어요. 사실 뭐 일반적 행동 자유권이라고 일컬어지는 헌법에 있는 얘기랑 뭐 비슷한 얘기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 쭉 나오고, 어, 나머지는 크게 문제가 없고요. 그 다음에 계약자의 원칙도 넘어가셔도 되고, 자, 삼백이십팔 페이지 가보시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보셔야 될 게 있는데, 이게 근대민법이 있고 현대민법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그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 뭐뭐 있나 찾아보실래요? 어디 있을까? 삼백이십육 페이지에 있거든, 다시. <coughs> 근데 이미 제목에 써 있어. 뭐 과실책임 원칙, 소유권 존중의 원칙이라고 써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근대민법에서는 크게 세 가지를 잡았었어요. 세 가지를 잡았었는데, 아, 일단 소유권 절대, 그 다음에 또 저것도 있어요. 그 과실책임, 그 다음에 또 있는 게 사적 자치. 사실 뭐 되게 기본적인 얘기인데 우리가 민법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제 대등한 당사자 간의 거래관계를 얘기하는 것보다 보니까 뭐 매매나 뭐 증여나 임대차나 이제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소유권은 절대적으로 보호돼야 된다. 과실이 있을 때만 책임을 져야 된다. 그리고 사적 자치가 적용된다라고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제. 소유권도 상대적으로 사용 그 제한을 받고 과실이 없어도 책임을 지는 케이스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를 공공복리로 제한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현대 민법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그 헌법 규정에 보면 재산권 행사는 공공복리에 적합하게 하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튀어나오기 시작한 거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 보면 이렇게 되겠지. <clears throat> 민법은 간단간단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왜냐면 그 뒷판 내용까지 들어가서 면접에 나오진 않기 때문에. 근데 단어를 모르면 답변할 때 약간 좀 헤매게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유권이 절대적으로 보호되던 시절이 있었는데 아니다. 지금 소유권이 공공복리로 제한받는 시대가 됐다. 그리고 예전에는 사적 자치, 뭐 일반적 행동자유권이 되게 중요했지만 여전히 지금 공공복리로 제한할 수 있다. 그리고 제일 재밌는 게 요건데, 그러니까 면접 때 나오는 건 이 번 항목이 제일 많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과실이 있을 때만 책임을 지는 거였는데 지금은 이제 과실이 없어도 책임을 지는 사태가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저 단어를 보시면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아요. 무과실 책임. 저 한자어 그대로 풀이하면 어떻게 됩니까? 저 무과실 책임. 없을 무자잖아. 과실이 없음에도 책임진다 그러면 약간 억지 같지 않아? 표현이? 그래서 요즘 학자들은 이제 그런 표현을 많이 써. 비과실 책임 아니냐. 그러니까 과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없음이 아니라 과실이 아니어도 책임져야 되는 표현이 좀 더 맞지 않겠냐 쓰는데, 면접 때는 비과실 책임이라는 표현을 쓰지 마세요. 그건 이제 학자들 간의 견해가 너무 팽팽해가지고. 근데 우리 판례가 이렇게 쓰고 있어. 이게 좀 이상한 말이야. 과실이 없는데 왜 책임지냐?
모르는 거예요.
어, 그, 그렇게 표현을 한다니까? 과실이 없는데 책임진다 그러면 기분이 어때? 여러분이 길 가다가 누구랑 부딪혔는데 나는 과실이 없어. 그럼 책임지래. 에, 그게 쉽게 얘기하면 그게 이제 무과실 책임이라는 얘기인데, 그래서 이제 비과실 책임이라는 표현이 자꾸 나와요. 학문, 그 학자들이 쓰는 표현이 과실이 아니더라도 책임지는 경우가 있다가 좀 더 정확한 표현 아니냐. 과실이 없는데 책임지라고 그러면 야, 이건 너무 억지 아니냐. 이런 표현들이 있는데, 근데 그래도 그대로 쓰셔야 돼. 아, 이거는 법률 용어야. <laughs> 그래서 이건 단어 바꾸시면 안 돼. 그냥 무과실 책임이라고 하셔야 되지. 오, 제가 새로운 이론을 하나 뭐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이론은 이제 딴 데 가서 하시면 되고, 면접 때는 쓰실 필요가 없고. 그래서 요게 이제 무과실 책임이에요. 무과실 책임은 어디다 쓸 것 같습니까? 이게 실제 사례가 나오면.
어, 제조물이나 이제 환경 책임할 때 주로 쓰는 표현이에요. 특히 이제 저런 것도 있어요. 이제 좀 이따 볼 건데, 음, 여러분의 그 어떤, 여러분 사장님인데 종업원이 이제 사고를 쳤단 말이지. 그 종업원이 사고를 쳤는데 여러분이 과실이 없음을 입증을 해도 책임지는 케이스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지. 그렇게 생각하면 좀 쉬워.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이 잘못한 거는 뭐 그냥 내 책임으로 보는 게 맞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 판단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요 정도만 이제 보시면 되고. 자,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이제 삼백이십팔 페이지 가보시면 계약의 성립과 효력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포인트를 몇 개 잡아야 되는데, 자, 이렇게 잘라서 보면 여러분이 시험 문제, 면접 문제 나왔을 때 둘 사이에 무슨 약정이 있다, 무슨 계약이 있었다 이런 표현들이 나오게 되면 두 가지 단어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요게 이제 계약이에요.